그런 것들이 고무줄에 묶여서 차곡차곡 쌓여있나? 뭐가 있지? 뭐냐고!
몰라요.
오케이, 모른다. 그렇다면 그 가방을 열고 확인해보는 게 좋겠지. 그렇게 한번 해보지 그러니 아리. 가방을 열고, 오케이?
루이 삼촌, 제발.
딱 한 번만 더 말하겠다, 아리. 왜냐하면 내 인내심이 거의 한계에 도달하고 있거든. 그 가방을 열어. 열어!
하지마, 아리! 루이 삼촌! 아리를 괴롭히지 마세요. 저 가방 열고 싶으면 삼촌이 직접 하세요. 삼촌이 은행이나 구멍가게 털이는 아닐지도 모르죠? 삼촌은 그런 것보다 더 나빠요. 심술궂은 악당이에요. 애들이나 괴롭히고. 그것도 자기 조카들을. 우리 아버지까지 비웃었죠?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까요? 최소한 우리 아버지는 이 전쟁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계세요. 아프고 고단한데도 돌아다니면서 배하고 탱크하고 대포 같은 거 만들 쇠를 모으러 다니고 계세요. 난 아버지가 자랑스러워요. 그런데 삼촌 하는 게 뭐 있어요? 자기 엄마 집에 숨어서는 험프리 보가트 같은 폼으로 애들이나 겁주고. 미안하지만 삼촌 험프리 보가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있는데! 아니요, 이게 다예요.
아주 멋있었다. 아주 스릴 있어. 감동해서 눈물이 다 나오려고 한다. 제이, 그런 걸 바로 맞짱 뜬다고 하는 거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리, 네가 얘기해줘라.
하! 아! 이런 걸 바로 맞짱 뜬다고 하는 거야.
그래, 너희.
내가 살짝 쉬었다는 거지. 엄마 얘기로는 고모가 그렇게 된 것도 다 할머니 때문이래. 어릴 때부터 멍청한 짓을 할 때마다 할머니가 지팡이로 머리를 쾅!
아!
원래부터 모자란데 하도 맞아서 더 모자라게 됐다는 거지. 아, 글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학교 가는 길을 잊어먹어서 못 갔대.
우와, 길도 잊어버리는구나.
아리! 이것 봐! 겉두고모 어렸을 때 사진이야. 고개 숙이고 있는 거 보이지? 뭘 피하려고 고개를 파묻는 것 같지 않냐? 할머니 지팡이가 아마 바로 여기쯤 날라와 있을 거야. 겉두고모도 약간 모자란 것 같지 않냐?
아니, 고뚜고모는 그냥 아파서 그래. 폐나 뭐 그런데.
배가 나빠? 웃기지 마. 그래서 말도 제대로 못한다고? 너도 봤잖아. 고모가 말할 때마다 처음 반은 숨을 내쉬기만 하다가 나머지 반은 들이쉬면서 말하는 걸.
한번 해봐.
싫어.
해봐.
싫어.
해봐.
아, 싫어.
그래도 해봐.
어, 알았어. 안녕, 제이. 그동안 잘 있었니? 아버지도 안녕하시고
동생 아리도 잘 지내지? 형이 내 흉내낼 때마다 웃겨 죽겠어.
옛날에 고모가 촛불 끄는 걸 본 적 있는데 어, 처음에는 입김을 하고 내불다가 다시 들이마시니까 이게 꺼지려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야.
거짓말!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고모가 그렇게 된 것도 다 할머니 때문이래. 할머니는 아이들이 절대로 울지 못하게 하셨거든.
정말?
그럼 정말이야. 루이 삼촌은 또 어떻고? 너 삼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지?
응, 깡패. 근데 그게 정말이야?
틀림없어. 사람들 말로는 깡패두목의 오른팔이래.
오른팔?
왼팔?
왼팔?
가려! 자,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차례구나.
아, 여기 너무 더워.
아버지, 저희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요. 아, 제발 지금 그렇게 하시려는 거죠? 그렇죠?
제이, 다른 대안이 없구나. 다른 데 달리 알아볼 데도 없고.
우리가 살던 데서 그냥 살면 안 돼요?
아파트에서 나와야 돼.
아파트에서 나와야 된다고요?
집주인이 집세를 올렸어. 누구나 다 이 전쟁통에 한몫 볼 궁리를 하는구나.
할머니가 싫다고 하실 거예요. 우린 둘 다 버릇도 나쁘고 바닥에 물 늘어놓고 다녀요. 게다가 언제나 아리는 뭘 깨뜨리고요.
제가 제일 비싼 물병 깨트린 생각 안 나세요? 그리고 소파에 잉크 묻힌 거, 그것도 제가 한 거예요. 아버지, 전 아주 말썽꾸러기예요.
너희 둘 다 잘 들어라. 너희 할머니를 납득시키는데 한 시간 반이나 걸렸단다. 할머니가 너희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할머니는 나이가 드신 노인이시다. 여지껏 살아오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려면 조금 어렵지. 그리고 할머니가 걱정하시는 건 벨라 고모 주위에 사람들이 있는 거란다.
저도 걱정이에요.
할머니가 아직 완전히 성 나가신 것도 아니다. 생각해보고 계신 거지. 이제 곧 나오셔서 너희들에게 말을 건네실 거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하시겠지. 너희들이 전혀 골칫거리가 안 될 거라.
저놈이 작은 놈이냐?
예, 아서요. 형보다 두 살이 더 어리죠. 그렇지, 아리?
네, 두 살 아래요. 형보다요.
저놈은 내가 좀 기억하지. 제 애미를 닮았구만.
예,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야곱이지?
예, 하지만 보통 그냥 제이라고 불러요.
안 돼! 제이라고 하면 안 돼! 야곱이 이름 같은 이름이다!
그럼요, 야곱이 이름 같죠.
그리고 아서!
아서, 보통 아리라고들 불러요.
난 아리라고 안 부른다!
그럼요, 저도 아서가 좋아요. 아서 왕처럼요.
학교는 다니냐?
응!
응?
네, 형하고 같은 학교에 다녀요.
어떤 놈이 똑똑한 놈이냐?
둘 다 공부도 잘하고 학교 생활도 잘하는걸요.
애들한테 묻는 거다. 어떤 놈이 똑똑한 놈이냐?
형이요! 전 과목 다 A예요. 전 운동을 잘해요.
운동?
야구, 농구, 축구.
더러운 신발로 집에 와서는 말을 온통 진흙투성이로 만들어 놓을 거냐?
아니요, 아니요. 구두솔하고 약하고 갖고 다니면서 벤치에서 다 닦아요.
똑똑한 놈이 똑똑한 값을 한다면 동생을 감독해야지.
그럼요. 이 아이들은 아주 깔끔한 애들이에요. 애들 엄마도 그렇다고 했는걸요.
너희들 한번 말해봐. 할머니하고 살고 싶다는 거냐?
먼저 얘기해, 형.
글쎄요. 그게 아버지가 멀리 떠나셔야 되고 아파트도 내놨고 그리고 한 분밖에 안 계신 할머니하고 한 분밖에 없는 벨라 고모하고 같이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하셨을 때 가족이랑 같이 살아야지 한다고 생각했어요. 어, 마치 우리나라가 독일하고 일본하고 전쟁도 하고 있고 하니까 이럴 때일수록 같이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뭐냐 하면 없어요. 이게 다예요.
이런데도 이놈이 똑똑한 놈이라는 거냐?
잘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어머니.
아서왕은 어떠냐? 왜 할머니하고 살고 싶은 거냐?
다른 데 갈 데가 없잖아요.
아리! 아, 어머니, 제가 생각하기에 아리가 말하고 싶었다는 건
아니다. 저놈은 제가 뭘 말하고 싶은지 잘 알고 있어. 아마도 저놈이 똑똑한 놈인 것 같구나.
저희는 항상 이렇게 솔직해요. 하지만 어머니, 쟤는 아직 어려요.
그래, 이놈은 지금 갈 데가 없는 거다. 그래서 할머니하고 살고 싶은 거야. 내가 왜 애들을 맡아야 되냐? 내가 너희들 아버지한테 빚진 게 뭐가 있니? 너희들 애비가 내 방에 들어와서 울었다. 사내답지 않게 어린애처럼 울었다. 너희 애비는 항상 그런 식이야. 나는 남편과 두 자식을 먼저 보냈지만 울지 않았다. 벨라가 태어나자마자 홍역을 앓고 다섯 살이 되도록 말 못했지만 난 울지 않았다. 겉으가 숨이 막혀가면서 말을 해도 난 울지 않았다. 그리고 언젠가 어느 길거리에서 너희들 삼촌 루이가 주워 자빠져도 난 안 울 거다. 이게 내가 살아온 방식이야. 벨라!
네.
너희 오빠와 아이들 지금 갈 거다.
어머니 말이 맞아요. 전 약해요. 울보이고 항상 그랬었죠. 어릴 때 엄마가 안아주지 않으면 울곤 했죠. 형과 누이가 죽었을 때에도 전 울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내가 죽은 이후로 아직도 슬픔이 가시질 않아요. 하지만 어머니! 한 가지 틀리셨어요. 제 처가 저를 어머니한테서 등, 제 처가 저를 어머니한테서 등을 돌리게 만든 건 아니에요. 다만 자기 쪽으로 돌려놓았을 뿐이지.
사랑하고 돌봐주고 누군가가 안기고 싶어 할 때 안아주고 아이들을 자주 데려오지 못했던 건 죄송해요. 그 이유는 아마도 아이들이 여기 왔을 때 제가 잊고 싶어하는 것들을 아이들이 알게 될까봐 겁이 나서였겠죠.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 얘들아, 가자.
어, 어, 제이 아리! 너희들은 집에 가서 짐을 싸는 게 어떻겠니? 어, 나는 너희들이 올 때까지 너희들 침대도 정리해놓고 옷장도 비워놓고 할 테니까.
그만해, 벨라!
너 영화 사진, 너 영화 사진도 갖고 오면 어떨까?
네가 상견할 일이 아니야.
아, 저기 저기 올려놓으면 좋겠다. 그러면 밤에 자기 전에도 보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만나면 좋잖아. 너희들이 여기서 지내면 정말 재밌을 거야. 어, 엄마하고 나하고 제이와 아리 재밌겠죠, 엄마?
벨라! 그만해!
할머니가 나갔어. 벨라 고모도 나갔다. 우리 자이야!
아, 조용히 좀 해! 할머니가 금방이라도 돌아오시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래, 이 다리를 잘라버릴 테다. 벨라 고모는 그걸로 저녁에 요리를 할 테고. 징징징. 와!
아리! 저기 저 차 좀 봐!
무슨 차?
그 까만 세단 말이야! 우리 삼촌 찾으러 왔던 그 두 사람이야. 저 사람들 꼭 킬러같이 보이는데 왜 왔을까?
몰라. 할머니를 저 사람들한테 팔아버리자. 야! 야!
아, 저리 비켜! 계속 이 근처를 빙글빙글 맴돌고 있어. 넌 저런 사람들이 무섭지도 않냐?
아니, 난 벌써 이 집에서 한 달이나 살아남은 몸이야. 뭐든지 올 테면 오라고 해. 야!
나왔다! 난 아닐 거야. 어, 아닐 거야. 울지 마. 어, 어, 아, 아,
우리가 어떻게 도와드릴 건 없어요? 우리한테 얘기해도 돼요, 벨라 고모.
정말이야? 내가 너희들 믿어도 되겠어? 너희들 아직도 어린데.
꼭 나이가 들어야만 믿을 수 있나요, 뭐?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 얘기한 거 할머니한테는 절대로 말 안 할 거지? 할머니가 알게 되면 날 아마 정신마비같이 용서를 못 해버릴 거야. 정말이야. 내가 죽을 때까지.
안 그러실 거예요. 그냥 고모 겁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laughs> 이리 와봐. 아리, 이리 와보라고. <laughs> 이건 우리들만의 비밀이다. 아주 아주 신성한 비밀이야. 따라해 준다. 이건 신성한 비밀이다.
이건 신성한 비밀이다.
아, 됐어. 나 결혼할 거야. 난 아내가 되는 거고 무척이나 많이 애기를 낳아서 우리들만의 집에서 살 거야. 너무너무 신나는 얘기 아니니? 너 너희들만 아는 거야. 제이알이 나 결혼할 거야.
와, 그거 굉장한데요, 벨라 고모?
사람은 만나봤어요?
무슨 소리야? 만나보다니. 당연히 만났지. 그 남자 열흘 전에 극장에서 만났어. 어, 이번 주만 해도 벌써 네 번이나 만났는걸?
똑같은 영화를 네 번이나 보러 갔다고요?
어? 뭐 어때? 그리고 그 사람은 봐야만 돼. 그 사람 일이거든. 그 사람 극장 안내인이야. 아, 그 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멋있는데.
안내인이라고요?
음, 이름은 잔이고, 음, 난 옛날부터 잔이라는 이름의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었어.
그게 아무나 되는 일이 아닌데.
아. 어쨌든 우린 영화 끝나고 같이 커피도 마시러 가고 공원에서 산책도 같이 하고 강까지 갔었어. 그리고 우리 정말 영화에서 하는 것처럼 두 시 정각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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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 십오 분에, 아, 두 시 반이었나? 아유 몰라 몰라 몰라. 어쨌든 그 사람이 나한테 결혼했다고 그랬어. 어? 일단 깊이 생각해보겠다고 했지만 금방 예! 라고 대답했지.
무척이나 깊이 빨리 생각하셨네요.
음, 그 사람 마음이 바뀔까봐 겁났거든. 어때? 너희들도 나만큼 행복하니?
그럼요. 그럼요. 그래요. 그 아저씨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음, 서른. 아, 아닐지도 몰라. 어, 마흔쯤 됐을지. 하지마 얼마나. <coughs> 아, 고모가 목이 아파. 어, 하지마 얼마나 멋있는데. 음, 예의 바르고 <laughs> 말수도 없고. 그래서 맨날 나 혼자 자주 다니더라. 음, 그 사람이 한 말이라고는 딱 한마디. 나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그 아저씨 결혼한 적 있어요?
아, 물론 없지. 나는 전에 결혼한 적이 있는 사람하고는 절대로 결혼 안 할 거야. 둘 다 처음 하는 결혼이어야지.
그 아저씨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는데 왜 군대는 안 갔죠?
음, 그 사람은 가고 싶었는데 군대에서 안 받아줬대. 그 사람 장애자거든.
어떤 장애요?
읽지를 못해.
눈이 아주 나쁘단 말인가요?
아니, 잘 외우지를 못해. 꼭 나처럼. 어릴 때 그 정신파괴가 수용소 근처에 있는 특수학교에 다녔었대. 어, 그 수용소에도 한 여섯 달 정도 있었고. 그런데 그 사람 말로는 거기 아주 끔찍한 데래. 그래서 그 사람 부모님이 맡아준 거고. 지금은 아주 행복하다고 했어.
아, 알겠다. 형, 뭔지 알겠어?
할머니한테 말씀드리는 걸 왜 그렇게 겁내는지 알겠어요. 에이씨, 제 얘기는요, 너무 빨리 가까워졌다고요.
그리고 그 사람은 계속해서 극장 안내원만 하는 거 싫고 식당을 하고 싶대. 어, 왜냐하면 그 사람 말로는 사람은 언제 어디 때든 먹어야 산다는 거야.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내가 요리를 하고 그 사람은 매니저를 할 거야. 아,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 아저씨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어요? 식당 매니저 같은 일을요?
아, 그런 건 내가 다 할 거거든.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아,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그 사람 부모님이 가난한 데다가 그 사람도 돈을 많이 못 벌거든. 그런데 식당을 시작하려면 오천 불 정도는 필요하다는 거야. 그 많은 돈을 엄마가 나한테 주실, 주실까? 에이.
할머니가 오천 불이나 가지고 계신다고요?
아, 그럼 그것보다 더 있지? 만 불에서 만 오천 불 정도? 아, 이런 얘기는 엄마가 아무한테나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많은 돈을 어디다 뒀어요? 은행에요?
아니, 이 집 어딘가에 있어. 매년 감추는 장소로 바꾸시거든. 그런데 엄마가 그렇게 돈이 많은 줄은 아무도 몰라. 너희 아빠, 거기 뭐 누이 삼촌 아무도. 어쨌든 지금 내 문제는 엄마한테 자네하고 결혼하는 거 허락받는 것하고 어, 식당을 차려 독립하는 거 허락받는 것하고 어, 또 있었는데 아, 오천 불을 엄마한테 받아내는 거야. 그런데 엄마가 허락해줄 것 같지가 않아서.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니?
제 생각에는요, 이제부터 고물...
했었지. 낮에는 절대 손도 안 댔지. 그 많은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득 찬 초콜릿, 아무것도. 하지만 엄마가 셔터 내리고 불만 껐다 하면 둘이 내려가서 미친 듯이 핥아대는 거지.
전 아버지가 그러셨을 줄 몰랐는데요.
너희 아버지는 아주 서툴렀어. 엄마는 다 알고 계셨지. 프레첼 과자에 소금가루 하나 없어진 것도 아는 사람이 우리가 한 짓은 모른 척한 거야. 아침에 가게에서 우유 들고 올라올 때면 이미 아이스크림 두 숟가락이 없어진 걸 알고 있으면서도 올라와서는 그냥 딱! 노려보기만 하는 거지. 우리 눈동자. 그러면 너희 아버지는 그 긴장을 견디질 못했지. 그냥 눈물이 뺨으로 줄줄 흐르지. 그러면 그냥 빠방! 하지만 나한텐 그렇게 안 되지. 난 할머니 눈꺼풀이 천근만근으로 무거워질 때까지 마구 노려보거든. 할머니는 그런 게 마음에 드는 거다. 왜냐하면 그건 내가 한 짓은 내가 알아서 한다. 뭐 이런 거거든. 너희들 여기로 피난 온 거냐?
예?
아버지는 어떠시냐? 너희 할머니 얘기로는 보물 장사를 한다던데 맞니, 아리?
에?
쇳조각을 모아서 판다던가 뭐 그렇다면?
에?
왜?